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농사티비입니다.
네, 저희가 오늘 들깨 상토 작업하는데요.
네. 네.
어, 우리 영상을 보고 아유 그렇게 하면 조금 쉬고 앉아서 하면 힘들고 이거 참 좋은, 좋은 다이가 있다 추천해 주셔서 우리가 그렇게 한번 해봅니다.
다이 일본말 아니야?
아, 아 그래요? <laughs> 여기가 지금 여기 어, 화면에서 보시면 여기 어딥니까?
받침대? 차.
요 차! 우리 일 톤 트럭입니다.
예.
촌에 농사 지으시는 분들은 일 톤 트럭은 필수적으로 다 가지고 있잖아요.
네.
그렇죠? 그 뒤, 뒤에 이거 적재함을 음, 이거 다이로, 아, 다이가 아니고 그러면 뭐라 그래야 돼?
네.
어쨌든, 예, 저기 작업장, 작업대로.
선반. 선반. 네.
네, 작업대로 이용하는 겁니다. 그리고 가만히 생각하니까 조금 쉬고 안 앉아서 해서 좋고, 또 우리가 상토를 펼 때 비닐을 깔아야 되잖아요, 바닥에서 하면. 근데 여기 안 깔아도 되고 참 일석이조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그렇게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.
네.
들깨를 저희가 지금 매나 참깨하고 똑같이 백이십팔 구로 어, 포, 어, 포트에 지금 작업을 하려고 그러는데요. 다른 건 다 똑같습니다. 저희 참깨 영상 보시면 어, 그 포트 작업하는 거 있거든요.
네.
그거나 이거나 다 똑같습니다.
네.
네. 근데 어, 들깨를 왜 포트 작업하냐 하면, 보통 사람들이 들깨를 그 뭐지요, 그냥 바닥에 막 흩뿌려서 그렇게 하시잖아요. 제가 화면이, 화면에 한번 띄워 볼게요. 이런 식으로 해서 막 흩뿌려서 해서 나중에 옮겨 심을 때, 아주 심게 할 때 뿌리채 이렇게 흙을 떠서 나와서 심으면 기계 작업을 못해요. 저희 이제 어, 텃밭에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, 일손이 많이 딸리고 또 농사가 많으신 분들은 기계화가 요즘에 많이 되어 있잖아요. 한 손 이십 개로 심는다든지, 아니면 저희 영상 참깨 영상에 보면 저 그 뭐죠? 얀마 채소 이십 개로 심는 영상이 있어요. 그 영상 기계, 그 영상에 보면 그 기계를 이용하든지 해서 하려면 저 포트 작업을 해야지 됩니다.
네.
네. 어, 그래서 한번 그 포트 작업하는 거를 한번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.
네.
자, 다시. 자, 여기, 네, 여기서 이제 일 차적으로 상토를 담아서 옆으로 이동시키겠습니다.
자재가.
여기서 담아서 이렇게 이동을 시키면, 이동을 시키면, 어, 옆에서 도깨비 방망이로 한번 밀어주고요.
응? 이건 뭐 이런 게?
참 이거는 참깨 했을 때랑 똑같죠? 근데 참 이렇게 하니까 있잖아요. 어, 차에서 하니까 참 좋습니다. 뒤처리도 좋을 것 같고요. 뭐야, 다리도 안 아프고, 어, 쪼그리고 안 앉아도 되고 한 작업이 여기서 다 이루어지네요. 자, 오늘은 들깨 자 포트 작업하는 장면 한번 봤습니다. 상토 작업하실 분들 제 영상 보시고요. 이렇게 하시면 참 편하네요. 참 애용해 보시기 바람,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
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예.